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4월 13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내가 소망하는 것은 이라는 주제의 말씀으로 함께 우리 친구들과 말씀을 나눠볼 텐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8장 23절 말씀입니다. 쉬운 성경 있는 친구들은 찾아주시고요. 없는 친구들은 앞에 나오는 화면을 보고 목사님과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목사님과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피조물만 아니라 성령의 첫 열매를 받은 우리들도 속으로 신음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과 우리 몸이 구속될 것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멘. 예, 어제 말씀에서는요, 우리 친구들 무엇이 호소하고 무엇이 어려움을 겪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나요? 바로 피조물들이 이제 탄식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을 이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그 영광의 자유를 누리기를 소망하는 그러한 피조물들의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피조물도 그렇게 탄식을 하지만, 그래서 소망하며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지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도 보게 되면은 구원받은 우리도 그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 그래서 모든 것을 회복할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다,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오늘 23절 말씀을 보게 되면 성령의 첫 열매를 받은 우리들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친구들, 성령의 첫 열매가 무엇일까요? 바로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할 수 있을 것인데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 바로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첫 열매로 부활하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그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수님, 그 성령의 첫 열매를 받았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그렇지만 구원을 받은 우리도 속으로 신음하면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우리 몸이 구속될 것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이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친구들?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구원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완전하지 않다라는 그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이 되면 그것이 완전해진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구원받고 우리가 지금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있는 상태이지만 그것이 완전해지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면 그것이 더욱더 분명해지고 그것이 더 완전해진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땅 가운데 살고 있을 때는 힘들고 어렵고 그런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완전하게 회복하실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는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바라고 소망하지 않고 바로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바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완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날을 기다리면서 그날을 소망하면서 어떻게 보면 어제 말씀이랑 좀 이어지기는 하는데요. 그래서 그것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기다리면서 살아가고 있나요? 우리 목사님 우리 친구들에게 던지고 싶은 질문인데요. 무엇을 소망하며 무엇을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는지 어제 말씀과 연결해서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기다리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그냥 이 세상의 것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벽하게 회복시킬 그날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그래서 이 땅 가운데서 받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잘 견디고 이겨내 나가는 그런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벧에돔의 축복의 말씀 함께 읽고요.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22절 23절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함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변화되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가 힘들고 어렵다고 하더라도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할 그날을 기다리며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요. 내일 만날게요. 사랑합니다.